오늘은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실족하여 넘어질지라도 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세시봉으로 유명하신 윤형주 장로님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윤복희 권사님의 오빠가 되시죠. 이분이 어느 날 한 여자 아나운서와 함께 라디오 방송을 이렇게 진행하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윤형주 장로님의 목소리가 라디오를 타고 이렇게 들려 나오니까 저도 관심 있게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좀 관심 있게 들었던, 더 듣고 싶었던 것은 이 윤 장로님이 과연 거기서 믿음의 이야기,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실까였습니다. 아무래도 공중파 라디오다 보니까 이상하게 아쉽게도 한마디를 못 하셨습니다. 아마 일반 방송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아마 방송국에서 철저하게 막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멘트를 탁 듣는데 저도 모르게 미소가 이렇게 절로 나왔습니다. 그 마지막 인사를 하시는데 뭐라고 했냐면 그때가 아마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실 때 실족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라고. 제가 어디에서 울었을, 웃었을까요? 바로 실족이라고 한다. 실족이라는 단어는 발을 헛디딘다라고 하는 뜻이 있는데 그렇게 일반적으로 쓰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이기도 하죠. 그래서 웃음이 나왔습니다. 아마 윤 장로님이 자기도 모르게 그런 신앙적인 용어를 사용하신 것 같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러려니 하면서 넘어갔겠지만 믿는 사람들에게 정말로 확 다가오는 말 아닙니까? 실족한다. 이것은 믿음 생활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믿음의 실패, 그것이 주로 이 실족함 때문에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아름답게 살다가 마귀의 간계에 넘어가면서 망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실족함 때문에. 성도는 고난 때문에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마귀의 공격이 있다고 해서 성도가 패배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족해서 무너집니다. 실족함으로 패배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 우리를 실패하고 패배하게 하는 이 실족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거부하고 오히려 핍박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된 이유가 바로 그들의 실족함, 그들의 실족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 실족한다는 것이 무엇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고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실족이라는 것이 단순히 실수가 아니라 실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수로 발을 헛디뎌서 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실족은 범죄함입니다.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의 말씀 가운데 죄를 가리키는 단어가 다섯 개를 사용하는데 첫 번째가 오페일레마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빚을 짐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또 하나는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과녁을 빗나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파라프토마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미끄러 넘어짐이라고 하는 단어. 또 아노미아, 불법을 저지름, 파라바시스, 선을 넘어감. 제가 또 이렇게 어려운 용어를 쓰니까 되게 똑똑해 보이죠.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 실족이 무엇입니까? 바로 파라프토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실족은 실수가 아니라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 생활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도 모릅니다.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라고 무섭게 경고하실 만큼 우리의 믿음과 삶을 무너뜨리는 죄가 바로 실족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 이유는 어느 누구도 이 실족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실족하지 않고 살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저도 그런 적이 있죠. 저는 없겠습니까? 저는 성자같이 보이잖아요. 성인같이. 그래서 저는 안 그럴 것 같죠. 안 그죠. 저도 넘어지더라고요. 제가요, 저는 부목사 생활을 하면서요, 제가 이제 목회가 한 이십, 십여 년 넘으면 이제 뭐 교육전사 때까지 하면 이십 년이 넘어가는데, 이제 다 목사 생활을 하면 한 십오 년 정도 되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십여 년이 넘었죠. 그런데 저는요, 단 한 번도 부목사 생활하면서 사택이요, 이십 평을 넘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말이 이십 평이죠. 한 십팔 평이나 됐을 것입니다. 이게 이십 평이라고 말할 때 복도 잡아먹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잡아먹으니까 한 십팔 평이나 되는 집에서만 계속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대교회를 나왔더니 사택을 이십사 평을 구했다고 목사님이 자랑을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담임 목사님이. 그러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여기 관리 집사님이 오시면 이십사 평에 먼저 넣어드리고 차례로 부목사들을 넣을 거라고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시길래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목사님, 그래도 교회 안에 영적인 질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보기에도 그래도 부목사가 먼저 이십사 평에 들어가서 살다가 그 다음에 관리 집사님 오시면 새로 이십사 평 얻어서 드리는 것이 성도들 보기에도 더 이쁘지 않겠습니까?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하셨습니다.
배 목사님이 제 말을 듣고 감동을 받아서 아, 맞아, 배 목사 말이 맞네, 그렇게 해야 되겠구만 하시고는 제 다음으로 왔던 부목사님을 그 이십사 평에 이동을 다 시켜주시고 그 이사를 하고 난 뒤에 이사 예배를 드렸는가 봐요. 드리면서 목사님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자네가 지금 이게 이십사 평에 사는 것은 그래도 우리 교회에 와서 배 목사가 이 이십 평에서 아무런 군말 없이 살아서 산 것이니 배 목사한테 감사 인사하면서 전화 한 통화 하게 했는가 봐요. 아, 그래도 이 친구가 말을 잘 들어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전화하면서 아이고 목사님, 목사님 덕분에 제가 이십사 평에 삽니다. 이제 목사님 그동안 잘 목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전화했어요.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하는 말이 부럽네 그랬습니다. 제 아내하고 제가 이게 저희 다섯 식구가 한 방에 살았, 잤거든요. 원래 애들이 자, 좀 어렸으니까 괜찮았지만 그래도 생각해 보면 그 한 방에서 오, 오, 오손도손 산 게 아니라 얼마나 다투며 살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생각 나도 모르게 부럽네 그랬더니 이 친구가 아이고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잘 버텨주셔서 이렇게 한 번만 더 인사했으면 좋을 텐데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지금은 넓은 사택에 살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아, 이게 눈치도 없는 놈 아니에요. 제가 부럽다고 한 이유가 뭐였어요? 나도 그 시절에 그렇게 살고 싶다는 표현이었는데. 아이고, 전화를 끊고 나서요, 제가 얼마나 속이 상하고 마음이 상했던지요. 저도 모르게 저희 아내한테 짜증이란 짜증을 그날 다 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너무 작은 거에 넘어집니다. 그게 사람이에요. 별것도 아닌데 거기에 미끄러져 가지고 넘어져서 그 친구를 생각할 때마다 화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실족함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실족하게 하는 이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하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하가 있도다라고 이렇게 말씀. 여러분, 실족하는 것, 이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 특히 믿음 생활에 있어서 이것은 원하지 않아도 당하게 되는 죄입니다. 우선 내가 아무리 조심하고 애를 써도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실족하게 합니다. 그야말로 나를 제대로 똑바로 걷고 있는데 그럼 누가 옆에서 누군가가 나를 밀어서 쓰러뜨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실족하게 하는 것이 죄라고 그렇게 강하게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집중하고 조심해도요, 나도 모르게 실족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람은 전능자가 아니기에 순간에 딴 생각을 하거나 혹은 부주의하면 이 정도는 괜찮겠다 하고 생각하면서 원치 않는 사고로 실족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영적인 실존의 모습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온 학우들이요, 뭐 운동장에서 체육대회를 하고 있는데 제가 운동장에 이렇게 막아놓은 그 고리, 쇠고리로 된 이 그 뭐냐 주차를 못하도록 문을 막아놓은 쇠고리로 딱 걸어놨는데 딴 때는 잘 넘어 다녔거든요. 잘 걸어도 넘어가고 뛰어서도 넘어가도 아무 문제 없었는데요. 그날 나도 모르게 딱 뛰었는데 다리가 어디예요? 그 쇠고리에 걸려서 넘어졌네. 장로님, 아팠을까요? 창피했을까요? 창피해가지고요. 저도 모르게 누가 뒀는지 안 뒀는지 아픈 것은요 생각지도 않나. 얼마나 창피하던지요. 일어나자마자 다리를 털고 거기를 막 피해가지고 도망을 가서 누가 봤나? 혹시라도 누가 나 넘어진 거 봐가지고 얘기하면 어쩌지? 여러분, 이게 실족이에요. 영적으로 심각한 죄인 실족이 그렇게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물론 그렇다고 해서요, 우리가 노력해도 막을 수 없는 일이기에 그냥 포기하고 닥치는 대로 살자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이요, 실족하지 않도록 그렇게 경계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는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늘 깨어서 영적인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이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말씀처럼 우리는 마음에 하나님의 법, 즉 역사하시는 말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실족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즉 실족, 말씀이 실족하지 않는 최고의 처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주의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 아니 모든 사람이 실족하는 것을 피할 수 없기에 어쩌면 더 중요한 것, 그것은 실족하되 무너지지는 말아야 한다는 것. 앞서 보았던 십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일 절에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라는 말씀에 이 넘어지기까지라는 말의 헬라어는 핍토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동사입니다. 이 단어는 떨어지다, 멸망하다, 붕괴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특히 이것은 비유적으로 불행이나 치욕에 빠진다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은 이스라엘이 분명히 실족했지만 그러나 핍토, 다시 말해서 넘어지기까지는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이 끝까지 거부하면 그야말로 온전히 무너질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사람이 실족하여 넘어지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실족하여 넘어질지라도 완전히 망하는 상태까지로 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에게는 영적으로 중요한 영적인 포인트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이스라엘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안타까운 실패의 이야기를 통해서 너희는 바르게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동일하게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바로 믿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실족하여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실족하여 넘어질지라도 그것으로 인하여 완전히 망하면 안 됩니다. 믿음은 바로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놀랍게도 다시 일어서고 반전의 영광으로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우리가 실족하여 넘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더 강력하게 역사하십니다. 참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즉 전적으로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넘어질 때 가장 크게 다치는 것은 넘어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다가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스키를 배울 때, 저는 스키를 잘 못합니다만은 한번 배워보려고 가봤더니 저하고는 안 맞더라고요. 그런데 스키를 배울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넘어지는. 강사들이요, 다 넘어지는 것부터 가르칩니다. 왜 그럴까요? 잘 넘어져야 덜 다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넘어질 때에도 다른 사람들을 피해서 넘어지도록 가르칩니다. 왜요? 같이 무너질 수 있거든요. 근데 실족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실족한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만 무너집니까? 같이 무너집니까? 이상하게 같이 무너집니다.
제가 부목사로 있었던 교회도 그랬습니다. 한 구역에 한 구역장이 실족해 있으니까요, 그 구역이 다 넘어지는 거예요. 자기가 실족했으니까 다른 사람 신경, 그 구역원들은 아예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너져 버리더라고요. 그 구역이 다 무너져 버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실족이 무섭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실족하여 넘어질 때에 믿음의 사람은 그 순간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실족하여 넘어지는 순간에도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넘어지는 순간에 온전히 우리의 온몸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넘어뜨리시는 거라면 그냥 넘어져야 합니다. 아둥바둥 버티고 서지 말고 그냥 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닥까지 내리시면 그 바닥까지 가야 합니다. 안 떨어지겠다고 몸부림치면 그야말로 마귀가 사단이 원하는 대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사울이 자기를 쫓아내고 추격하고 죽이려 할 때 그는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면서 갑니다. 여러분, 압살롬이 반역할 때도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아는가? 압살롬의 반역 중에 시므이라는 사람을 만나지 않습니까? 이 시므이가 다윗에게 어떻게 합니까? 저주하고 돌을 던집니다. 아마 옆에 있던 장로들이요, 저 시므이 가서 우리가 목, 왕이시여, 저 시므이 우리가 가서 죽여버리겠습니다 라고 할 때 다윗이 뭐라 그래요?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저 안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무너져, 실족했지만 무너지지 않았다라고 해요. 실족한 것 같지만 다시 그 자리로 올리시는 하나님이 계셨다라고 해요. 그 실족함의 자리를 하나님의 뜻의 자리로 다윗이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한 목사님의 책을 읽는 중에 어느 장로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목사님 같이 하는 목회에 있던 장로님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사태가 터진 것을 알고 계시죠? 그때 건실하게 경영하던 기업이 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목사님이요, 그 장로님의 망하는 모습을 보면서 은혜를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망하는 걸 보면서 은혜를 받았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어려운 순간에 장로님이 목사님을 만나서 기도를 부탁하더랍니다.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뭐라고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는가 하고 봤더니 목, 장로님이 이렇게 목사님께 기도 부탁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어려움을 겪으니까 자꾸 하나님을 원망하려고 하고 의심이 생기는데 이것이 정말 무섭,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다른 것 말고 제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망해도 정말 장로답게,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망할 수 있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목사님은 그날 그 제목을, 기도의 제목을 들으면서 눈물이 나셨다는. 저도 이 이야기를 향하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장로님이 망해서 슬퍼서가 눈물이 난 게 아니라 너무 감동이 와서 참 믿음을 보면서 너무 감사해서 우셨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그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치 않게 실족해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아니, 그 순간부터 더욱 강하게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사자굴 앞에 다니엘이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것 아닙니까? 실족할 수는 있는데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맡김에서 나오는 감사가 바로 다니엘의 감사였지 않습니까? 이 시대에 우리가 가져야 될 감사이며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넘어질 수 있고 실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족함 앞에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우리 도초동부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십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 담겨있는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그들의 넘어짐을 헛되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실족하여 넘어지는 순간이 오는 것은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하여 그럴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렇게 실족하여 넘어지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역사를 우리 가운데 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같이 믿음 생활하면서 목회하면서 정말 확신하게, 확신하게 된 것, 그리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자신의 자녀들이 고난받는 것을 절대로 헛되게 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잘못해서 오는 고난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통하여 당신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 고난을 하나님께 드릴 때 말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한 번도 이십 평을 벗어나지 못했다고. 그래서 그 부목사의 말에 넘어졌다고. 그때 저를 일으키신 것은 하나님의 감동이었습니다. 새벽에 그 마음 때문에 원통하고 분해서, 야, 이렇게 눈치도 없는 놈이 나에게, 그것도 이십사 평 지는 못 들어갈 판에 내가 말해서 들어갔는데 그렇게 할 수, 그렇게 말하나? 아이고 정말 사람 이거, 이런 생각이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마중물이야.
네가 그 교회의 부목사로서 살면서 마중물 되어서 네 후배들이 그 교회에 와서 목회할 때는 편안하게 목회할 수 있도록 한 마중물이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좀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제가 그 교회에 들어갈 때 받았던 첫 사례에서 제가 마지막 나오는 날 사례가 제가 팔 년 거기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딱 계산해 보니까 십팔만 원 올랐더라고요. 제가 우리 교회 와서 첫 사례 받을 때 저희 아내한테 사례비 보내면서 울었습니다. 야, 부목사 때보다 많이 받았어. 근데 지금 초대교회 지금 부목사들은 매년 올립니다. 올리도록 정관을 만들어 놓고 제가 나왔습니다. 잘했죠. 마중물이 된 겁니다. 제가 보냈던 세월을 하나님이 허투루 만드신 게 아니라 그 교회의 목회자들이 편안하게 목회할 수 있는 길을 잘하는 사람을 통해서 마중물 되게 하신 하나님을 저는 그때 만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실족해 넘어지는 모습 앞에 하나님이 회개하게 하셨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네요 라고. 어쩌면 지금 여러분이 버텨왔던 인생이 누군가에게 마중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은 그렇게 여러분을 사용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초동부교회의 위기가, 위기가 있었던 시기, 침체했던 그 시기가 여러분 실족해서 넘어졌던 시기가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믿음의 길로 마중물 되어져서 부흥할 수 있는 힘으로 나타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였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그렇게 믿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요셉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요셉이 그의 집에서 채색 옷을 입었다가 노예의 옷을 입고 노예의 옷에서 종의 옷을 입고 그리고 죄수의 옷으로 바뀌어 입혀질 때마다 실족하지 않았겠습니까? 실족해서 넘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족해서 넘어졌지만 무너지지 않은 것은 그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구원의 마중물이 되었다는 사실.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또다시 출애굽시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 삼는 그 놀라운 역사 가운데 있도록 하시기 위한 마중물로 요셉의 인생을 사용하셨다는 그 사실.
그것이 요셉을 일으켰던 놀라운 은혜였고 이 시대의 교회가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하는 증거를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은 바로 우리가 실족해서 넘어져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놀라운 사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사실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은혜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실족하여 넘어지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신이 얼마나 힘든지 억울한지 분한지 여러분 그런 것을 생각하지 마시고 오직 이 일을 통하여 이미 이 일 가운데 하나님이 두신 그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기도하십시오. 이스라엘의 넘어짐은 이방인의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방인의 구원은 또한 이스라엘을 시기하게 해서 그들을 하나님을, 그들이 하나님을 믿게 할 것입니다. 이 기가 막힌 하나님의 전략, 그 뜻이 바로 이스라엘의 넘어짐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이 없는 성도의 고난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없는 성도의 실족함도 없습니다. 심지어 성도가 실패하여 넘어지는 것이라고 해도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절대로 하나님이 우리의 실족함을 이용하신다는 뜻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실족을 의미 있고 아름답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죄를 이기는 십자가의 최고의 전략입니다. 그러므로 실족하여 넘어지는 순간에 성도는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족하여 넘어질지라도 정말 우리의 삶에 없었으면 하는 일이지만 피할 수 없는 그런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로 이 순간에 참 믿음이 나타납니다. 참 십자가의 믿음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통하여 그 뜻을 이루시고 죄에 대해 승리하심으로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한 주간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